네, 푸른피의 캡틴 구자욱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약속의 칠 회를 구자욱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. 역전 적시 이 루타 때려냈을 때 소감이 어떠셨나요?
네, 일단 요 몇 경기 조금 부진하고 있어가지고 마음이 조금 안 좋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중요한 상황에 또 치게 돼서 되게 좋은 것 같고 또 앞에서 지찬이랑 성윤이가 또 좋은 플레이 해줘가지고 네, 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역시 캡틴답게 팀 선수들을 잘 챙기시네요.
<laughs> 아, 그런 건 아니고 정말 진심으로 네, 제 앞 타자들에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경기하고 있습니다.
특히 오늘 들어오면서 원정 팬들에게 세레모니 하는 장면이 인상이 깊었어요. 좀 사기를 북돋는 의미였을까요?
네, 또 오랜만에 이렇게 또 역전해가지고 또, 또 이런 롯데도 기세라고 하듯이 저희도 이제 기세를 볼- 올- 올리기 위해서 제가 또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.
야. 사실 뭐 역전 적시타도 그렇지만 십사 타수 만에 안타 쳤잖아요. 그때 기분 말할 수 없을 만큼 좀 답답함이 풀렸을 것 같아요. 어떠셨나요?
네, 계속 안타가 안 나가지고 좀 마음적, 마음으로 조금 답답한 면도 있었고 또 타석에 들어섰을 때 어, 안타 칠 수 있는 공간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또 위기감을 느꼈지만 그래도 뭐 제가 한 달 동안 뭐 좋은 타격을 했고 뭐 또 이런 또 슬럼프 기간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빨리 이 기간을 좀 이렇게 벗어나고자 되게 노력했던 것 같고 어 확실히 또 생각이 많으면 많을수록 네, 타석에서 또 위축되기 마련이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오늘 조금 더 자신 있게 좀 생각을 비우고 치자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진짜 팔월 들어서 구월 달 안타가 많이 나오지 않았잖아요. 어, 많은 노력을 하셨다고 했는데 좀 어떻게 그 시간을 극복했을까요?
어, 일단 제가 좋았을 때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공을 볼 때 너무 이렇게 어, 표현하기 되게 힘든 네, 상황이긴 하지만 좀 뭐라 그래야지 좀 공을 너무 확인하고 치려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네, 오늘 또 경기 전에 이병규 수석 코치님께서 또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또 좀 더 적극적으로 치려고 했던 게 네, 좋은 결과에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.
아. 오늘 게다가 삼 년 만에 좌익수로 출전을 했어요. 선발로. 어, 좀 느낌이 어땠는지 듣고 싶습니다.
어, 일단 뭐 시야적으로 조금은 바뀌어가지고 조금 처음에는 조금 어색했는데 그래도 뭐 어, 저는 이렇게 올라운드 플레이로 뛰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어, 또 좌익수로 나가게 돼가지고 되게 기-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
오.
예.
올 시즌 타격왕 경쟁도 삼 파전이잖아요. 손아섭 에레디아 선수와 아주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는데 의식을 좀 하십니까?
어, 계속 의식을 안 하고 있다가 또 엔씨전에 또 아섭이 형이 또 이렇게 좀 되게 뭐 욕심을 많이 부리시더라고요.
시비를 걸었군요.
그래서 뭐 둘 다 갖고 싶은 마음 이제 최다 안타랑 타율, 타격왕을 둘 다 갖고 싶어 하시길래 네, 다 가지라고 또 말했던 것 같습니다.
어떻게요?
네.
구자욱 선수는 솔직히 욕심 없으세요? 타율 확인한 적 없으십니까?
어, 여기는 또 울산구장에서는 또 여기 타율이 보여가지고 봤는데 거의 잘 안, 안 찾아보려고 되게 노력하고 또, 어, 일단 뭐 지금은 일 등이 아니니까 네, 일 등에 있는 사람이 더 조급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.
아, 아, 이렇게 또 돌려서 손아섭 선수에게 <laughs> 타격왕 욕심을 보여주신 것 같은데요. 사실 아까도 얘기해 주셨지만 이병규 코치님의 도움도 있었고 홈런 욕심을 버리면서 타격왕 경쟁에 뛰어든 것 같아요. 점점 이제 본인의 타격 스타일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?
네, 참 이 야구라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고 또 타격이라는 것도 정말 어려운 거기 때문, 때문에 좀, 좀 더 생각을 일단 많이 비우려고 노력하고요. 또 딱 제 것을 찾기 위해서 되게, 어, 매일매일 좀 루틴을 지키면서 또 연습을 하고 또 경기 임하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리고 어제 유강남 선수가 오랜만에 홈런포 쏘아 올렸는데 구자욱 선수가 본인 배트 아니다라고 확실하게 얘기해 주셨어요. 거기에 대해서 할 말이 있으실 것 같아요.
아, 네, 그 방망이가 제, 사실은 제가 정말, 아, 제 방망이도 아니고 또 제 스타일이, 제 스타일인 방망이도 아니어서 또 그냥 강남이, 강남이한테 그냥 이렇게 약간 버리듯이 줬는데 또 강남이가 그걸로 홈런을 쳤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네, 뭐 팀이 또 그 홈런으로 인해서 좀 실점을 준 것 같아가지고 되게 속으로는 또 되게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부터는 절대 어떠한 선수에게도 방망이를 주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구자욱 선수는 본인 배트로 쓰신 거죠?
네, 저는 아직 저는 제 개인의 배트가 있기 때문에 네, 사실 다른 배트를 잘 안 쓰고 또 제 것만 좀 고집하는 그런 네, 고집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지금 아직 삼성이 뭐 가을 야구를 떠나서 시즌을 포기하지 않았다. 우린 일 승 일 승이 중요하다라는 걸 캡틴 구자욱 선수가 들려주시면 더 팬들이 와닿을 것 같습니다.
네, 당연히 여기 저희가 선수라면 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게 뭐 선수의 어, 모습이라고 생각하고 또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네, 팬분들께 꼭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도록 네, 열심히 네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, 오늘과 같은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구자욱 선수 만나봤습니다.